안녕하세요. 공간정보사업실 표준관리부 황두현입니다. 여기는 해양공간정보에 관한 내용을 담은 해를 품은 LX입니다. 내륙의 자원이 부족하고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나라는 해양 공간의 활용이 아주 중요합니다. 때문에 저희는 우리의 바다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활용하고자 다음과 같은 해양대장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 해양대장은 영해 내 바다를 관리 주체, 사용 현황, 그리고 경제적 가치 등으로 구분하여 경계를 설정하고 그리고 각각 관리번호를 부여하여 관리하는 방식인데요. 우리나라 전 영해에 걸쳐 위치 기반으로 구축되어 사용자 접근성을 높였으며 해당 구역의 해양 공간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관련 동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
한반도의 삼면을 둘러싼 우리의 국토, 우리의 바다. 한국국토정보공사는 새로운 눈으로 바다를 바라봅니다. 희망의 공간, 기회의 바다, 해를 품은 LX. 지구의 칠십 퍼센트를 구성하고 있는 바다는 생태, 자원, 공간적으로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곳입니다. 바다에 많은 관심을 가졌던 해양 강국인 유럽, 호주, 일본을 비롯한 많은 국가들이 해양 공간정보 구축을 통해 자신들의 해양 주권 확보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바다, 동해에는 약 육억 톤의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매장되어 있으며 서해와 남해는 리아스식 해안의 발달로 세계 네 번째로 많은 섬과 우수한 갯벌 등 풍부한 수산자원과 생태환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의 소중한 바다를 보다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활용할 수 있는 방안으로 해양대장을 제시합니다. 우리 영해 내의 바다를 관리 주체, 사용 현황, 경제적 가치, 생태자연 환경 등으로 구분하여 경계를 설정하고 고유 번호를 부여하는 방안으로 영해 전체에 걸쳐 구축되는 해양대장은 위치 기반으로 정보를 관리하여 사용자 접근성을 높였으며 해당 구역의 각종 해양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구축된 해양 공간 정보는 내륙의 국토 공간 정보와의 통합을 통하여 보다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국토정보공사 LX에서는 국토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최신 장비를 도입하여 지적 현황 측량, 현장 실태조사, 무인항공기를 이용한 실사 촬영 등 내륙의 공간정보 구축뿐 아니라 도서부의 위치 형태상의 오류를 수정하며 국유자산의 증가에 기여하였고 바닷가실태조사, 양식장 실태조사 사업 등 해양 공간정보 구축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국가공간정보 품질관리기관이기도 한 한국국토정보공사 LX는 국가공간정보포털 서비스의 운영으로 분산된 공간정보를 통합한 경험과 국가주소 정보시스템 구축, 문화재 삼 차원 기록화 사업, 지적 재조사 사업 등 국가사업 수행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국토와 해양의 공간정보를 융복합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에 훌륭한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전국 국토와 해양에 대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통합하여 국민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국토해양 공간정보 통합 체계 구축, LX가 함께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영토 십만 제곱킬로미터, 대한민국의 경제국토 오십사만 제곱킬로미터, 국토를 넘어 해양을 바라보는 해를 품은 LX.
네, 영상 잘 보셨나요? 국토교통부는 이천이십 년까지 우리나라 공간정보 산업 규모를 연간 십오조 원 이상의 규모로 육성할 계획이 있습니다. 저희가 앞서 제시한 해양대장을 통해 우리의 바다를 관리한다면 연간 일조 원 이상의 부가가치와 오천 명 이상의 신규 일자리 창출이 기대됩니다. 이상 해를 품은 LX였습니다. 감사합니다.